안녕하세요, 위락입니다. 오늘 리뷰할 베이스는 코다 디럭스 4현이고요. 이제 우리 가게 위락에 이제 위탁 나온 악기고요. 이제 제가 이제 위탁이나 중고 제품들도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하나씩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전형적인 코다 디럭스 모델인데 약간 다른 점은 아길라에서 나온 super double pickup이 들어가 있어요. Super double pickup에 아길라 OBP2, 그래서 2 볼륨 1톤 treble 베이스로 돼 있고, 이제 push pull로 해서 active passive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quilted maple top에 alder body, 그리고 quartersawn maple neck에 파우페로 지판, 그리고 crown inlay가 들어가 있고요. 하드웨어는 Hipshot bridge에 Schaller head machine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그 tobacco sunburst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은은한 계열의 sunburst 되게 이쁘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상태는 저희 가게 홈페이지에서 보셔도 되고 지금 영상으로 보시듯이 완전히 초 A급이에요. 그냥 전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super double pickup에 여러분들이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이거 humbucker 사운드로 생각하시는 것보단 제 생각에는 그 흔히 말하는 big single, 알렌빅에서 나오는 커다란 소파 픽업 있잖아요. 걔네들이 humbucker가 아니에요. 다 big single이란 말이에요. Big single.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런 humbucker하고 그 big single의 중간 형태가 나오는 픽업이에요. 그 소리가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제 볼륨의 픽업 blend, 이게 이제 rear 픽업 소리, front도 그리고 이제 톤 자체도 그리고 이제 treble 소리도 베이스 사운드도 참고로 아귤라 OBP 프리앰프 시리즈는 treble보다 베이스가 더 강력하게 먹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양을 올려도 베이스는 지금 이렇게 먹고 treble은 이 상태로 먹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OBP 계열의 프리앰프를 사용하실 때는 treble을 강조하고 싶으시면 너무 treble만 강조되고 저음이 좀 빠져요. 그래서 베이스를 살짝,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살짝 같이 boost 해주시면 이런 사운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 녀석은 passive 사운드도 굉장히 훌륭해요. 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boost가 안 되어 있을 때 active passive의 사운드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락을 하시던 메탈을 하시던 뭐 다른 장르를 하시던 간에 악기가 굉장히 올바른 소리를 내줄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주인을 위해서 잘, 주인의 성향에 따라서 잘 사운드를 내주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면 됩니다. 간단한 코다 디럭스 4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